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백배 듀오라니 정말 인상적이네요. 백정현과 배찬승 두 선수는 삼성 라이온즈의 계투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군요. 이들의 활약이 팀의 상승세에 어떻게 기여하고 있는지 더 궁금합니다. 그들의 성적이나 특징적인 플레이 스타일에 대해서도 더 알고 싶습니다. 배찬승의 그 장면 정말 압도적이었겠네요. 156km의 빠른 공으로 두 타자를 연속 삼진으로 잡아낸 모습은 마운드에서의 강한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 그런 활약은 팀에 큰 힘이 되죠. 배찬승이 이런 중요한 순간에 믿음직하게 구원투수로서 역할을 해주는 모습이 팀의 상승세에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배찬승 외에도 백정현은 어떤 역할을 맡고 있나요? 이 둘의 조합이 정말 팀에 중요한 영향을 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의 말처럼 배찬승의 빠른 속구와 날카로운 슬라이더는 정말 좌타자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겠네요. 특히 슬라이더가 빠르게 꺾인다면 타자들이 타이밍을 맞추는 게 더욱 어려울 것 같습니다. 배찬승이 마운드에 있을 때마다 상대 타자들에게 큰 압박을 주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위력적인 구종이 빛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투수의 존재는 팀의 승리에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상승세를 이끄는 핵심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배찬승의 구위 때문이겠네요. 백정현도 이런 상황에서 함께 맞물려 좋은 성과를 내고 있으니 두 투수의 조합이 정말 강력한 것 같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의 말처럼 고졸 신인 선수인 배찬승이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투구한 모습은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냉정을 잃지 않고 자신의 장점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경험이 없더라도 뛰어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겠죠. 어려운 상황에서 좋은 투구를 했다는 점은 그에게 큰 자신감을 심어주었을 테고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처럼 신인 선수가 마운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는 건 팀의 미래를 밝히는 요소이기도 하죠. 배찬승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삼성 라이온즈의 계투진은 더욱 강력해질 것 같습니다. 백정현도 이날 정말 인상적인 투구를 펼쳤군요. 7회에 나온 그는 첫 타자부터 연속 삼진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고 이어서 김선빈을 포수 스트라이크 낫 아웃으로 처리하면서 이닝을 마무리했네요. 특히 스트라이크 낫 아웃은 예리한 변화구와 정교한 제구력 덕분에 가능한 플레이였을 겁니다. 백정현의 이런 활약이 삼성의 계투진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주고 있겠죠. 백정현과 배찬승이 각각 자신만의 강점을 발휘하며 마운드를 지키고 있는데 이 둘의 투구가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두 선수의 활약 덕분에 삼성의 중간 계투진은 한층 더 안정감을 얻고 팀의 상승세도 더욱 가속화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기아를 7대2로 꺾으며 완벽한 팀 플레이를 보여줬네요. 선발 최원태는 안정적인 투구로 시즌 3승을 기록하며 팀의 기선을 제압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어요. 5 3분의 1이닝 동안 2실점으로 좋은 성적을 낸 뒤 배찬승, 백정현, 이재희, 김태훈 등 계투진이 이어받아 무실점으로 막아낸 점도 인상적입니다. 이런 안정적인 투수진 운영이 승리의 큰 원동력이 되었겠죠. 또한 공격에서도 김영웅과 박병호가 각각 홈런을 터뜨리며 중요한 순간에 득점을 만들어냈고 김지찬은 5타수 3안타 1타점 2득점으로 맹활약하며 타격감을 뽐냈네요. 여러 선수가 고루 활약하면서 삼성의 팀 전체가 조화를 이루며 승리를 거둔 모습이네요. 이렇게 투수진과 타선 모두에서 균형 잡힌 성과를 보인다면 삼성 라이온즈는 더 강한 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진만 감독의 말처럼 최원태의 선발 투구가 경기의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했네요. 5 3분의 1이닝 동안 실점은 최소화하며 경기를 잘 풀어나가면서 팀에 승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준 점이 컸습니다. 또한 배찬승이 위기 상황에서 두 명의 주자를 남겨두고 탈삼진 두 개를 잡아내며 분위기를 완전히 끌어올린 부분도 매우 중요한 순간이었죠. 이런 위기에서 냉정함을 잃지 않고 집중력을 발휘한 배찬승의 활약은 팀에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불펜 투수들이 모두 실점 없이 경기를 마친 점도 경기의 완성도를 높여주었죠. 결국 투수진 전체가 하나로 뭉쳐 강력한 팀 플레이를 보여준 결과가 7대2 승리로 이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박진만 감독의 평가대로 이번 경기는 모든 투수들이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며 승리를 거둔 멋진 경기였네요. 백정현의 계투 전환이 정말 성공적이었네요. 지난해까지 선발 투수로 활약하다가 계투로 전환된 후 12차례 마운드에 올라 1승 무패의 평균 자책점 1.65를 기록하는 성과를 거둔 것은 그만큼 변화에 잘 적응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15일 잠실 LG전에서의 아쉬운 등판을 제외하면 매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중요한 역할을 해냈습니다. 백정현의 평균 자책점 1.65는 매우 인상적인 수치로 마운드에 오를 때마다 자신의 임무를 잘 수행하는 모습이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선발 투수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계투로서도 큰 신뢰를 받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도 중요한 순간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투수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박진만 감독의 말처럼 백정현은 확실히 삼성의 계투진에서 중요한 히든 카드 역할을 하고 있네요.
선발에서 불펜으로 보직을 바꾸면서 짧은 이닝에 집중할 수 있게 되자 오히려 자신의 능력을 더 잘 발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발로서 긴 이닝을 소화하는 것과는 다른 유형의 압박감과 집중력이 요구되는 계투 역할에서 백정현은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퍼포먼스를 펼치며 큰 신뢰를 얻었죠. 불펜 투수로서의 전환이 성공적인 사례로 남게 되면서 앞으로도 중요한 순간마다 백정현이 마운드에 나설 때마다 팀에 큰 힘을 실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히든 카드라 불릴 만큼 예기치 못한 강력한 자원으로 팀에 기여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두 선수의 인터뷰가 정말 인상 깊네요. 백정현은 보직 전환에도 흔들림 없이 옛날로 돌아간 느낌이라고 담담하게 말한 게 오랜 경험에서 오는 노련함이 묻어납니다. 처음 입단했을 때처럼 계투로 돌아왔지만 그때보다 훨씬 더 단단해진 모습이죠. 지금의 활약은 그저 복귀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존재감으로 팀에 기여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배찬승은 또 다른 방식으로 팀에 큰 힘이 되고 있네요. 입단 첫 해임에도 벌써 11경기 출전, 3홀드의 평균 자책점 3.12는 충분히 주목할 만한 성적입니다. 특히 무조건 잡겠다는 마인드와 주자 있을 때 더 신중해진다는 멘탈은 신인답지 않게 침착하고 믿음직하죠. 위기 상황에서 더 빛난다는 평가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 둘이 함께 있는 삼성 불펜은 정말 든든해 보입니다. 백배 듀오라는 별명답게 이름처럼 백배의 신뢰감을 주는 조합이네요. 배찬승의 이 말은 정말 프로다운 태도네요. 매일 잘할 수는 없다는 현실적인 인식과 그 안에서도 안 좋은 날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이야말로 진짜 꾸준한 선수를 만드는 핵심이죠. 신인임에도 이렇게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 있다는 게 인상 깊어요. 결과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기복을 줄이기 위한 마인드 컨트롤이 이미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불펜 투수는 매 경기 긴장된 상황에 나서야 하고 한 번의 실수도 치명적일 수 있는 자리인 만큼 이런 자세가 더욱 중요하죠. 지금의 배찬승은 기록 이상으로 멘탈적으로도 프로로서 성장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백배 듀오의 든든함은 단순히 실력이 아니라 이런 마인드에서 비롯되는 것 같네요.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